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삼십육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엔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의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란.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욥기 이 장 칠 절로 십 절입니다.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고난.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고난입니다. 욥은 극심한 고난과 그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합니다. 사탄은 욥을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로 치며 그를 육체적 고통으로 몰아넣습니다. 사탄의 목적은 단순히 고통 주려는 것이 아니라 욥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끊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끝까지 붙들며 하나님께로 받은 복이 있다면 화도 받을 수 있다는 성숙한 믿음을 보여줍니다. 참된 신앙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욥의 세 친구가 그의 고통을 듣고 찾아와 위로하지만 결국 그들의 위로는 제한적이었고 욥을 더욱 괴롭게 만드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인간의 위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진정한 위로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우리 역시 고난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고 사단의 목적을 이기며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질 때 진정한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며 우리의 소망을 그분께 두는 참된 믿음의 길, 저와 여러분이 걷는 길 되기를 소망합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여러분의 고난을 묵상해 보십시오. 많은 고난이 있으시겠죠. 그 고난 가운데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오늘은 광복 팔십 주년 되는 날입니다. 참으로 뜻깊은 날이죠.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일제강점기 그 고통의 시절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신앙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민족의 소망을 들으시고 이 민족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 민족과 이 나라와 여러분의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을 발견하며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며 살아가는 한 그 어떤 고난도 저와 여러분을 해칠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섭리 가운데 고난을 이겨나가며 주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고난 속에서도 주님과의 관계를 놓지 않고 끝까지 의지하며 나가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